이게 민지님이고 나머지는 누구죠? 근데 어차피 상관없어요. 제가 노리는 거는 민지님이기 때문에 나머지는 혜리님 말고는 이름도 몰라요. 근데 심지어 혜리님 보이지도 않아요. 이게 뭐야? 뭐 동네 아줌마가 서있네. 뉴진스 보다가 저거 보려고 하니까는 웬 아줌마들이 서있네. 크래프톤 홈페이지에서 스팀 계정 인증하면은 이거 상자 주더라고요. 이렇게 괜찮죠? 하이바 어떤데? 지금 마침 290원이 있어가지고 바로 구매할 수 있네요. 네, 잘 봤습니다. 근데 신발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은 듯. 자, 마지막. 이거 하이바 나쁘지 않은 듯. 그쵸? 근데 배그 확률이 개창렬인 거는 맥라렌 때 한번 경험을 했잖아. 내가 그때 맥라렌 때 어떻게 맥라렌 스킨을 얻었냐면은 코인으로 샀어. 코인으로. 또 여러분들이 아실란가 모르겠는데 민지님이 저와 똑같은 ESTJ입니다. 내적 유대감을 많이 느끼고 있어요. 어! 아니 좋은 거 뜰 것처럼 번개 빠지직 해놓고 고작 이딴 거 뜨면은 지금 나 약 올리는 거 아닙니까? 개킹받게 생겼네. 상자 하나 다시 줬어요. 이러면 이득이죠, 그쵸? 갖고 있어요. 심지어 갖고 있는 거. 아, 쉽지 않네. 역시 pubg, 역시 크래프톤, 역시 배틀그라운드. 이거 갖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봐, 보유중, 보유중, 보유중. 갖고 있는 게 떴어. 근데 요거 요새 되게 많이 입고 다니던데? 이거 개나 소나 입고 다녀요 이거. 상자 하나 주셨잖아. 다행이다. 이거 줬어요. 꼴 받네. 본 게임은 이거잖아, 그치? 최고급 꾸러미. 토큰 50원 주면은 특히 최악입니다. 토큰 줄 거면은 한 250 줘야 돼요. 들어가자. 아! 아! 거의 뭐 400개 모았네요. 확인이요. 자, 3단계 들어가겠습니다. 여태까지 얻은 거 꼴랑 코인. 답답하네. 야, 이거 엘리트 도안 플러스 상자를 다시 줬어요. 이러면 이득이죠. 아, 나 이런 가방 갖고 싶었어. 이런 가방. 이거 봐, 두 개잖아. 그쵸? 저는 만족입니다. 계속 세트 도안을 줍니다. 거지 같은 거 주네. 아, 에? 에? 좋은 거. 이게 좋은 거야? 삼렙조끼 필요해요. 이거 예전에 떴는데 갈아버렸던 그 스킨 아닙니까? 킹 받죠? 다음, 이거 예전에 자꾸 떠가지고 계속 갈아버렸던 그거. 최고급 상자 줬어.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요러면 됐어. 요러면 됐어. 감사합니다. 여기서 200개 두 개만 줘도 1000 가까워지는 겁니다. 뭔 말인 줄 아시죠? 자, 들어가자. 250 가장 많이 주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 이거 스킨이나 이런 거 세트 이런 거 주면 좋겠지만 상대는 배틀그라운드야. 안 준다고. 이 미친 양아치 같은 놈들. 250 순식간에 1104단계입니다. 네, 거지 같은 거 잘 봤습니다. 다음 거지 같은 거 잘 봤습니다. 다음 애매한데 이거 갖고 있어요. 다음 이 포즈랑 표정이 꼴받아. 이거 잠옷 수준이 아니라 이거 내복 아니야, 내복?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거 괜찮은데요? 이건 또 뭐야? 감사합니다. 아하. 에헤이, 미스터 마 도안 세트 짜증나네.
아, 이건 뭐죠? 아, 정말 킹받게 하네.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아, 애프터매스 보너스 상자 주고 레전더리 스킨 도안. 어우, 감사합니다. 아, 꺼져. 오, 와, 좋은 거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거 진짜 나쁘지 않아. 왜냐면은 이거 낙하산 얼마짜리야? 200원짜리. 아, 500원인 줄. 방금 취소, 취소. 아, 심지어 이게 도안이야. 만들어야 돼. 아, 킹받네요 진짜. 나 스프레이 안 쓰는 사람인데 50코인 실화냐? 상자 27개 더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보너스로 상자 주셨잖아. 이거 뚝배기 주는 거야? 이것도 이미 있어. 이거 나쁘지 않은 듯. 근데 간호사 이거 나쁘지 않을 수도. 에헤이. 킹받네 정말. 이건 나쁘지 않죠? 세트 도안이네. 이미 만들었잖아. 나 이거 있어. 떴다. 이건 뭐지? 나쁘지 않네요. 지정사수 세트 도안. 벡터다. 최고급. 200도 나쁘지 않아. 아, 여기서 어떻게 50이 뜨냐? 이게 왜 레전더리죠? 됐어. 하, 가관이네.